세 번째로는 상담자의 윤리에 있어서 상담 관계와 윤리 강령에 대해서 보면은, 상담은 상담자와 내담자 간의 친밀하고 신뢰로운 관계이지만 사적, 사적인 관계가 아니라 전문적인 관계임을 어, 명심해야 합니다. 어, 그래서 이 그 상담자가 자신의 가족이나 어, 사적인 관계가 있는 사람을 상담하는 것은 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러한 사람들은 어, 타기관에 의뢰해서 상담을 받는 것이 에, 바람직하다, 이렇게 에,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에, 두 번째로 아동 상담에서 어, 지켜야 할 윤리가 있습니다. 아동 상담에서 지켜야 할 윤리가 있는데, 어, 아동 상담은 그 기본적인 에, 상담 윤리의 개념이나 범위가 성인 상담과 일반적으로 아주 크게 에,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담자가 성인이 아니라는 특수한 상황 때문에 상담자가 지켜야 할 윤리적 문제는 아동만이 아니라 부모와도 관계가 있음을 고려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아동 상담에 있어서의 아동의 권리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면, 어, 아동은 모든 심리 측정 및 평가를 받는 이유와 결과에 대해 이해할 수 있는 용어를 사용해서 정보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첫째는 상담의 그 목적에 대하, 대해서 알 권리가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목표 설정에 참여할 권리가 있다. 아동 상담에 있어서 너무 어린 아이 같은 경우는 에, 불가능합니다만은, 그러나 어, 자기 의사 표현을 할 수 있는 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에, 목표 설정에 참여할 권리를 어, 이제 갖고 또 주는 것이 필요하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존중받을 권리가 아, 필요한 것입니다. 어, 상담에서 이 존중받을 권리가 아, 이 아동에게 있다고 하는 것을 잘 우리가 알아야 아, 됩니다. 어, 그 다음에 보면 상담에서 의사결정이나 어, 상담 목표 설정에 에, 참여할 권리가 있다.
어, 또 상담에서, 어, 상담에서, 어, 이 상담 받기 위해 온 내담자인 아동이 가족에게, 에, 희생양으로 치부되지 않을 권리가 있다. 어, 그리고 상담이 불편하거나 성공적이지 못할 경우는 상담을 중지할 권리가, 아, 아동에게는 있다. 그래서 이런 권리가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상담자로서, 어, 숙지할 필요가, 아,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보면 상담에서, 어, 부모의 권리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 아동은 아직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에, 그 주 양육자인, 에, 부모로부터 보호를, 에, 받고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 상담에서 부모의 권리가 또, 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는 아동에게 필요한 복지를 제공할 법적인 책임이 있기 때문이죠. 어, 이 부모의 권리를 보면 부모는 아동과 관련된 교육적 또 의료적 상담에서 정보를 접할 수 있는 권리가, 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 상담하는데 아이가 교육적으로 문제가 있다든가 또 뭐 의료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어, 할 경우는 그, 어, 주 양육자인 또 보호자인, 어, 법적 책임자인 그 부모에게 정보를, 어, 제공해 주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그건 부모의 권리입니다. 두 번째는 상담과 심리치료와 관련된 의사결정을 하며 또 치료 목표 설정에 참여할 권리가 이 부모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 아동의 권리에도 뭐 목표 설정에 참여할 권리가 있고 합니다만은, 그러나 이제 그 아동이 스스로 의사결정을 하는 것이 뭐 그리 쉬운 일은 아니기 때문에 에, 그 의사결정과 목표 설정에 부모가 참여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부모는 아동과 관련된 기밀 정보를 유출할, 어, 권리가, 아, 있다. 그래서 이 부모가 아동과 관련된 기밀 정보를, 어, 또 알리든지 알리지 않든지 이런 것들이 바로 이 부모에게, 에, 그 유출권이 있다고 하는 것, 이것을, 어, 우리가 알아야 되죠. 그래서 이 부모와 상의하고 또 그 부모와의 정보를 공유하고 하는 것들이 상담자에게는, 어, 또 아주 중요한 윤리적인 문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어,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 상담자의 윤리에 대해서 아주 그 좀, 아, 살펴보면은 상담자가 숙지해야 할 윤리적 지침이 적어도 한 아홉 가지 정도가 아, 있어요. 어, 자, 어, 이 아홉 가지를 쭉 좀 말씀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첫째는 상담자는 자신이 어떠한 개인적 욕구를 가지고 있는지, 상담을 통해 자신이 얻는 바가 무엇인지, 그리고 자신의 욕구와 행동이 내담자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분명히 자각하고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 윤리적 지침은 상담자는 자신이 소속한 기관이나 조직에서 채택하고 있는 윤리적 규준들에 대해 알고 있어야 하지만 그러한 규준들을 실제 상담에 적용시키는 것은 다름 아닌 자신이며, 따라서 상담자 자신의 독자적인 판단이 중요하다는 점을 인식하고 있어야 합니다. 또한 상담자는 많은 문제에는 분명한 대답이 예, 없을 수 있으며 어, 적절한 대답을 찾는 책임이 자신에게 있음을 알고 있어야 한다. 이게 두 번째 에, 윤리적 지침이고요. 세 번째는 어, 상담자에게는 내담자의 복리에 대한 책임이 있으며 내담자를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이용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이것이 바로 세 번째 윤리적 지침입니다. 네 번째 지침은 상담자는 치료적 관계를 명백히 해결할 수 있는 내담자와의 어떠한 다른 관계도 가져서는 안 된다. 이게 아동 상담에서는 큰 문제가 안 됩니다만은 이게 성인 상담 같은 경우는요, 어, 상담하러 왔다가 어, 내담자가 상담자에게 빠져들어서 어, 그 상담하는 어, 회기차를 상담소에서 만나는 것 외에도 어, 바깥에서 어, 만남을 지속적으로 갖는다든가 이래서 문제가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조심해야 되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보면 어, 상담자에게는 내담자의 비밀에 대한 보장과 상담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다른 문제들에 대해서도 내담자에게 알려줄 책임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윤리 지침은 상담자는 자신의 가치관 또 태도 등을 자각하고 있어야 하며 이러한 가치와 태도가 상담관계 및 내담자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인식하고 있어야 한다. 이것이 여섯 번째 지침이고요. 일곱 번째 윤리적 지침은 상담자는 상담의 목표, 또 기법 및 절차, 그리고 상담 관계를 시작함으로써 내담자에게 닥칠지도 모르는 위험과 내담자가 상담을 시작하려는 결정을 내리기 전에 고려해야 할 다른 요소들에 대해서도 미리 내담자에게 알려주어야 한다. 이것이 일곱 번째 지침이에요. 여덟 번째 지침은 상담자는 자신이 제공할 수 있는 전문적인 도움의 한계를 잘 알고 있어야 하며 내담자에게 적절한 도움을 주지 못하고 있다는 판단이 내려질 때에는 지도 감독자의 도움을 받거나 내담자가 다른 상담자에게 상담을 받을 수 있도록 의뢰해야 합니다. 어, 상, 어떤 때는 상담자가 그 뭐 슈퍼맨처럼 자기가 모든 그 상담, 내담, 내담자의 그 문제, 상담받으러 온 내담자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는 것처럼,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에, 하다가 문제가 되는 경우가 아, 종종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절대 그렇게 상담자는 어, 자신을 과대평가하거나 어, 포장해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보면 상담자는 상담 과정에서 자신이 내담자에게 모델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알아야 하며 어, 따라서 상담자 자신이 예, 생활에서 내담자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일이나 행동을 인식하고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상담을 받는 과정에서 내담자가 이 상담자를 모델로 삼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이럴 때 이제 조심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상담자 자신의 그 어떤 행동이나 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일이나 이런 것들을 어, 분명하게 인식하고 어, 상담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삼 절까지 좀 살펴봤는데, 자, 어, 이번 그 챕터 이의 그, 어, 학습 과제는 첫째, 일반 상담과 어, 아동을 대상으로 한 상담에 있어 상담자의 자질의 차이가 있는지, 차이가 있다면 어떤 특성이 에, 더 고려되어야 하는지 조금 어, 여러분 생각해 볼 필요가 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동 상담자의 윤리강령에 있어 비밀 보장의 중요성에 대해 우리가 어, 좀 생각하고 어, 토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챕터 이에 대해서 어, 요번 주에 살펴봤는데 어, 좀 어떻습니까? 좀 이해가 되시나요? 어, 좀 상담이 예, 사실은 어, 내용 자체가 쉬워 보이지만 그 쉬운 에, 내용만은 아닙니다. 어, 전문적 지식을 갖춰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에, 우리가 단순하게 잠깐 어, 듣고 이해하고 다 이해하는 것처럼 어, 생각되지만 그렇지 에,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여러분이 이 아동 상담이라 할지라도 어쨌든 상담에 관련된 책들을 읽어보고 또 관심을 갖고 어, 연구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에, 이것으로 수업을 마치게 에, 되는데 에, 강의 내용을 여러분들이 또 듣고 정리를 좀 해서 어, 메일로 여러분 에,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왜 그러냐면 어, 학교에서 어, 이제 에, 교수님들이 수업을 제대로 했나, 또 학생들이 수업을 제대로 어, 들었는가를 어, 이제 에, 자세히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에, 그 결과물들을 요구할 때에 그 결과물들을 학교에 제출해야 될 경우가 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미리 준비해 놓는 것이고요. 여러분 어, 뭐 조금 어, 불편하고 어, 귀찮더라도 어, 강의 내용들을 잘 메모하고 잘 정리해서 어, 여러분들 어, 그 메일로 이렇게 과제물로 보, 보내주시기를 바라고요. 어, 또 한 주가 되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빨리 좀, 아, 이 코로나십구가 아, 종식돼서 우리가 좀 캠퍼스 생활을 하면서 서로, 아, 대면 수업을 하면서, 어, 이렇게 하게 되면 얼마나, 아, 좋겠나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어, 어쨌든 뭐, 어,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 어, 그 얼굴 대면에서 수업하는 그날까지 여러분 건강하시고 또 다음, 어, 주에, 에, 온라인 수업 때 만나 뵙도록, 어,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한 주도, 어, 열정을 갖고 새로운 변화에 도전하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